여호와께서 불 어귀를 지나가셔요. 어떻게 지나가시냐? 크고 강한 바람, 지진, 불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간 후에 세미한 소리로 하나님이 등장하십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이 엘리야한테 충격을 주시는 거예요. 위에 강한 바람, 지진, 불, 이게 뭘 상징하냐면 엘리야가 행했던 그리고 앞으로 행할 하나님의 기적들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이거를 엘리야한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더불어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거? 이런 기적들, 하나님의 사역, 선지자의 사역이라고 하는 것들 가운데 내가 없다. 불 가운데 내가 없고, 지진 가운데 내가 없고, 너희가 하는 사역들 가운데 내가 없어. 그런데 언제 하나님이 나타나십니까? 그 모든 것이 다 끝난 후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세미한 아주 작은 소리로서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엘리야한테 어떻게 하고 계신 거예요? 너의 이런 선지자적 행위들, 기적들, 그거 없이 아주 작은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그 고요함 가운데서 내가 너를 만날 거야. 그때가 돼서 내가 너를 만날 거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사역의 열매, 노력의 열매 다 내려놓고 마치 너희가 했던 거라고 착각할 만한 것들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없는 고요함 속에서 나를 만날 수 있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십삼 절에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너 여기 내가 부른 목적이 뭔지 알아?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왜 여기 있냐? 그런데 놀랍게도 아직 정신 못 차린 엘리야는 앞에서 말한 것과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얘기합니다. 십사 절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가 그 자기의 마지막 의를 놓지 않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만 남았어요. 나만 이거 지키다가 나만 남았어요. 그러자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으시고 십오, 십육, 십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하사엘이라는 사람에게 아람의 왕이 되게 기름 부으라고 하시고 예후라는 사람에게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후계자 자리를 넘겨주라고 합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하사엘과 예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매우 악한 왕입니다. 하사엘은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 남은 자들을 예후가 죽인답니다. 그리고 그 남은 자들을 엘리사가 죽일 거라고 합니다. 이 말은 엘리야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욕하고 있었죠. 네. 나만 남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나만 남았다. 그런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그래, 알겠어. 그러면 내가 나를 배반했던 놈들, 이스라엘 백성들 다 죽임당하게 할게. 이 악한 왕들을 통해서 내가 다 죽여줄게. 그리고 십팔 절에 가서 보시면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몇 명이 남았어요? 칠천 명이 남았죠. 엘리야가 뭐라 그랬죠? 나만 남았다. 이게 의였어요. 나만 남았어요. 나만 바알한테 안절하고 나만 여호와를 섬겼어요. 그런데 몇 명이 남았어요? 칠천 명이 남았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뭐라고 변명을 합니까? 이 뒤에 보시면 변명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말을 듣고 아무 말 없이 그대로 떠나요. 하나님께 더 이상 어떠한 그 요구나 어떠한 토로를 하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이제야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이유를 깨달았어. 나만 남았다는 거, 예, 내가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나만 남았다. 이게 내 의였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엘리야의 그런 선지자적인 사명이 생각보다 예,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그 엘리야의 영혼의 갈 길이 중요한 거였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부른 이유였습니다. 완전히 깨지라고. 너가 갖고 있는 너의 의, 그거 너의 영혼의 갈 길에 방해되는 거야. 너의 의, 노력, 재물, 지식, 그거 있어봤자 소용없어. 너의 손으로 기도하여 살린 그 사환, 그 너가 일으킨 기적들 하나하나 다 벗고 광야로 산으로 나를 만나러 오는 그 길, 그게 너의 갈 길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마 엘리야가 이해하지 못했다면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으셨을 거예요. 너가 왜 여기에 있느냐? 근데 이렇게 안 물으시죠? 그 말은 엘리야가 이제 깨달았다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엘리야한테 네가 왜 여기에 있느냐라고 물으신 것처럼 어느 날 갑자기, 혹은 지금, 지금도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네가 왜 여기에 있느냐라고 물을 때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선교의 현장에 서 있어서 선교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짠 나타나셔서 네가 왜 여기 있느냐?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나타나셔서 네가 왜 여기 있느냐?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에 참석하고서 앉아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네가 왜 여기 있느냐? 라고 물으실 때 저와 여러분은 그 질문에 저는 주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는 그 길에 서 있지 않고 드려지는 찬양과 예배 다 죄 아래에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 교회의 현 주소예요. 예수님이 묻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렇게 처참하게 된 한국 교회에다가 네가 왜 여기 있느냐 라고 묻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그 교회들이 대답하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 교회 부흥을 위해서요. 더 많은 사람들을 교회로 이끌기 위해서요. 더 좋은 컨텐츠와 찬양과 지역의 발전과 지역의 평화를 위해서요. 구제를 위해, 북한의 선교를 위해, 이슬람 선교를 위해, 혹은 더 좋은 예배를 위해서요 라고 대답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엘리야한테 하신 것처럼 뭐라고 하시죠? 그래? 그럼 그거 다 내려놓고 와. 너희들이 한 내 사역이라고 말하는 그 어떠한 것에 나는 없어. 예.
아까 나온 세밀한 음성 있죠? 그 앞에 어떤 단어가 생략이 돼 있냐면은 아무 소리 없는 고요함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요. 그 고요함 중에 세밀한 내 음성을 듣고 돌이켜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그 아무것도 없는 공간 속에 세밀한 음성에 귀 기울이시며 주님만 바라보며 그 길을 걸으면서 변화를 겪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